네, 어렸을 때 빵학년 때 그 시골집들은 구멍가게가 없어가지고 주민, 동네 주민들이 당번을 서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. 그 어머니가 당번 쓸 때 거기에 있는데 일남이 아저씨가 내가 빵학년 때 기억이 나네. 이 빵을 한 일, 이십 개 사가더라고. 그리고 기름하고, 근데 위에 그 석면 그거 이 스레트 있잖아. 그걸 달궈서 거기다 기름 뿌려서 이렇게 했나? 아, 아니구나. 착각했구나. 철판이구나. 그거에다가 이걸 익혀서 주더라고. 어머니 하나 갖다 드리고 또 잽싸게 달려갔더니 하나 또 주더라고. 그게 동네 인심이야. 응? 닭 오십 마리 부화해서 천 개 동네 분들 다 논아줬어. 추억 속에서 사는 거지. 좋은 추억 속에서. 비닐하우스 보강하려고 이거 깔깔이 좀 사왔지. <laughs> 저 끄트머리에서 끄트머리 이어놔야지. 저기 이제 눈이 얼어가지고 얼음덩이가 되면 톤이라고. 일 톤, 이 톤, 삼 톤이 자꾸 많아지면 팍 주저앉는다고. 이어줘야 돼. 유사시 요놈이 나오고 들어가려면 여기선 또 탈착을 해줘야 돼. 이 차고를 낮춘 거거든. 더 올라갈 수 있는데. 그럼 저쪽 반대편에 세 개 해주고 보강할 놈 하고 올겨울은 지나가야 될 거 아니야. 이 비닐하우스 업자한테 팔백만 원 주고 했는데 이 기둥은 내가 한 거야. 이 얇은 놈으로 여기도 다 그걸로 하려고 그러는 건 내가 파이프 사다 준 거야 이거는. 아, 이건 내가 보강한 거야 이거. 밑에 이거 일일이 내가 피스 박은 거야. 이거 필이 해달라고 그랬는데 시방서를 계약서를 안 써가지고 이거를 다 내가 일일이 박았어. 꺼지고 있는 거야 땅속으로. 이게 다 휘어졌어. 저쪽에 내가 이만한 거 지은 거는 하나도 각이 다 틀어지지 않게 다. 걔는 여기에다가도 박았어. 그러니까는 어디가 무게가 쏠리지 않는 거지. 근데 얘는 어느 한순간 한번 싹 쏠리면 그냥 쏠리고 빠지고 그냥 다 비껴나가고 쓰러지고 자빠지는 거야 다. 이걸로는 약해.
에이. 근데 그분이 암 걸리면서 간신히 이겨내고 할아버지들만 모시고 와서, 근데 이쪽은 그 할아버지는 그냥 다 수평도 안 재고 그냥 다 쓰러져 있어. 절로 다 쓰러. 얘는 그날은 수평 재는 것 같더니만 그 다음날 와서 보니까 다 쓰러졌어. 저쪽이 쓰러지니까 같이 쓰러지는 거야. 아, 씨. 어떡하냐. 스트레스 서로 안 받아야지. 그냥 부랴부랴 내가 보강했어. 요 기둥 내가 이거 나눔으로 당근에서 주워와서 백티 이렇게 기둥 하나씩 세운 거야 내가. 저쪽도 저기도. 저거 안 세웠으면 저거 어, 이 겨울 한번 지나간 거야. 겨울에 딱 짓고 겨울 눈 내렸을 때 주저앉겠는가. 난로 다 준비해가지고 그냥 팡팡 뗐지 그냥. 위에 끈도 안 점매가지고는 여름에 간신히 했지. 육 개월 지나서. 아, 이제 유지보수는 내가 하는 거지. 이제 기둥을 잘 세워야지. 기둥을.